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키만세 오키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도 보시는 바와 같이 연휴 엄청 잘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연봉과 관련한 그런 내용 한번 전달해 드려 보고자 합니다. 흔히 우리들이 이제 연봉이 4천만 원이다 그러면 사실상 우리가 실제로 받는 금액은 4천만 원이 아니죠, 그죠? 그게 어떤 식으로 계산이 되고 실수령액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예. 사실 연봉이란 게 조금 웃겨요. 제가 회사를 두 군데 다녀보니까 모 회사에서는 제가 처음에 대학 졸업을 하고 연봉 계약을 3,400만 원을 했어요. 그리고 다른 회사로 이제 이직했죠. 둘 다 신규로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회사에서는 연봉이 4,300만 원이었습니다. 그건 1,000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났죠. 근데 실제로 통장에 꽂히는 건 비슷했습니다, 여러분. 예. 연봉 계약서에 꼼수가 많죠, 여러분들. 예. 같은 4천만 원 연봉을 받는다고 해도 회사마다 실질적으로 받는 금액이 틀린 게 현실입니다. 예. 왜냐하면 어떤 회사들은 연봉 계약서에 식대를 포함할 수 있고 그러지 않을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야근 수당을 포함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안 할 수가 있고, 심지어는 퇴직금까지 연봉에 계약서상에 포함을 할 수가 있고 안 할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심했었어요. 4,300만 원, 그게 심지어 기본적으로 일을 9시 출근 6시 퇴근이잖아요, 그죠? 근데 8시 출근 저녁 7시 퇴근한다고 가정을 하고 그 야근 수당을 연봉 속에다가 포함을 시켜 놨었습니다, 여러분. 그 말인즉슨 하루에 2시간 더 근무를 한다고 해서 따로 추가 수당이 없는 거죠. 예, 그냥 연봉에 포함. 그런 걸 다 합치니까 4,300이래요. 예, 웃기죠? 예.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요즘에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연봉에 대한 그런 민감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죠. 그렇게 꼼수 쓰면 안 되죠. 어쨌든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의 월급 루팡 과연 나라에서는 얼마만큼의 세금을 떼가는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엑셀을 켰습니다. 자, 일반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월급을 받게 되면 총 크게 4대 보험과 그리고 원천세, 갑근세라고 부르죠. 그걸 떼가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4대 보험, 건강보험, 그리고 연금보험, 그리고 고용보험. 여러분 산재보험은 회사가 부담합니다.
그리고 원천세 금액 기준을 어떻게 해볼까요? 자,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부수적으로 따라 붙는 게 하나 더 있죠. 장기 요양보험료라고 해서 부수적으로 따라 붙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그러면 일단 200만원 기준으로 10, 100, 1000만, 10만, 100만. 네. 요거 퍼센트를 구해서 곱하면 되겠죠, 그죠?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자, 건강보험은 3.23%가 부과가 됩니다, 여러분. 자, 장기요양보험 같은 경우에는 요거 200만원 곱하기 3.23% 한 금액에다가 또 8.51%를 곱하게 됩니다. 자, 적어볼게요. 8.51%. 자, 연금보험료. 연금보험료는 4.5%가 부과됩니다, 여러분. 그냥 급여 기준에 따라서 비례적으로 부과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고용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그 사업장 규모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합니다. 근데 저는 오늘 150인 미만 사업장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고용보험 같은 경우에는 150인 미만이면 0.65%가 부과가 됩니다. 0.65%. 자, 적어볼게요. 자, 원천세. 원천세 같은 경우에는 간이세율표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간이세율표에 따라서 부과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근로소득 간이세액표인데요. 2018년도 2월달에 개정되고 아직까지 쓰이고 있습니다. 예, 요걸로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소득금액 월급여 기준입니다. 예, 보이시죠? 근데 여기는 뭐냐면 부양가족 수입니다. 예, 부양가족이 몇 명이나 있나? 그냥 한 명으로 가겠습니다, 우리는. 예, 저같이 노총각들 대상으로. 예. 자, 그러면 아까 월급여 기준이 제가 200만원이라고 했죠, 그죠? 그럼 쭉 내려가서 찾는 거예요, 200만원. 자, 여기 있네요, 그죠? 자, 요 사이 200만원 이상 201만원 미만입니다. 그럼 여기 해당되겠죠, 그죠? 한 명이니까 19,520원입니다, 여러분. 그럼 다시 아까 들어가서 19,520원. 네, 그렇죠. 자, 요거는 제가 이제 수식을 걸 거예요. 요거 곱하기 요거, 그죠? 그럼 요거는 요거 곱하기입니다. 요거 아니에요. 요거 곱하기입니다. 요거 곱하기 요거. 네. 자, 그럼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 네. 그리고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 여러분, 자, 그럼 합계. 자, 그러면 세후, 세월급. 여기가 세전월급이겠죠, 그죠? 요거 빼기 요거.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월 200만원, 즉 뭐 연 2,400만원 연봉이다. 그러면 월 200만원 받으시는 게 아니라 180만 7,383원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이런 거예요. 물론 요 뒷자리 7원 이런 거 버립니다. 사실 이런 거 안 내요. 근데 뭐 그냥 계산 간편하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얼마 차이 안 나니까요, 그죠? 자, 200만원 됐다. 그럼 250만원 가볼게요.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자, 여러분 수식 만들어 놨으니까 그대로 복사하면 됩니다. 이렇게 복사하기, 이렇게. 자, 그냥 확인만 해보면 되겠죠. 요거 곱하기 요거 맞고, 요거 곱하기 요거 맞죠? 맞고, 받고, 그죠? 자, 원천세 250만원 찾아볼게요. 자, 쭉 내려가시면, 자, 여기죠, 그죠? 그럼 41,630원. 네. 41,630원. 네. 그러면 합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세후 월급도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또 가보겠습니다. 300만원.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그대로 또 복사하시면 되고요. 그죠? 네. 원천세 한번 볼게요. 300만원. 84,850원. 네. 84,850원. 네. 합계 이렇게 되고 차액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제 100만원 단위로 띄워볼게요. 400만 받는다. 고연봉자죠. 자, 이분은 원천세가 좀 많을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그죠? 와, 크다. 그죠? 21만 960원. 21만 960원. 그죠? 그럼 합계도 이렇게 되고 차액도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아, 보시죠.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갈수록 커져요. 원천세가. 그죠? 예. 그래서 100만원 뛴다고 해서 여기 100만원 뛴 게 아니잖아요. 그죠? 세후 월급이. 그렇죠? 거의 뭐 한 80만원 뛴 거예요. 100만 뛴 거 아닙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는요. 예. 여기서 50만원 뛰었다 해도 여기서는 40만원 뛴 거예요. 예. 자, 여러분 500만원 가볼게요. 네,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자동 붙었습니다. 근데 이거 지우겠습니다. 왜냐하면 연금보험 같은 경우에는 최대 월급 금액이 468만원이에요, 여러분. 468만원. 예. 이거를 넘어서면 그냥 요거 기준으로 그냥 매겨버립니다. 더 이상 아무리 올라가셔도 많이 내고 싶어도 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요거 곱하기 이렇게, 그죠? 근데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또 한도가 없네요. 예, 여기 곱하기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고용보험도 마찬가지로 한도는 없습니다. 그러면 요거 곱하기 이렇게, 그죠? 자, 그럼 원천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00만원 기준이죠. 자, 여기 있네요. 그죠? 와, 실화입니까? 35만 470원. 네, 35만 470원. 자, 그러면 합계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죠? 자, 여러분 추가적으로 최저임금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최저임금 얼마입니까, 여러분? 1745150 맞죠? 그죠? 자, 최저임금 같은 경우에는 요거 곱하기 요거, 그죠? 요거 곱하기 요거. 자, 원천세 1745150 한번 보겠습니다. 1745150 여기 있네요. 그죠? 자, 얼마입니까? 13,880원. 네, 13,880원. 자, 합계. 자, 그럼 세후 월급 얼마냐? 네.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실효급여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게 뭐냐? 세후 월급이 세전 월급 대비 얼마인가? 몇 프로인가? 아, 90.5% 나오네요. 보십시오, 여러분. 가면 갈수록 실효급여가 낮아집니다. 예, 보시죠. 왜냐하면 보세요. 400에서 500만원까지 100만원 오른다고 해서 100만원이 세후 월급이 뛰는 게 아니거든요. 보시면 80만원 정도 뛴 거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나타나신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500만원 이상까지 안 합니다. 예. 고액 연봉자들께서는 그냥 알아서 잘 내시면 됩니다, 여러분. 예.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대충 감이 오시죠, 여러분? 연봉이라는 거는 그 연봉의 구성에 따라서 사실 회사마다 다 다른 거고요. 그리고 그 연봉에 대해서 이렇게 세후 월급으로 보셔야지 조금 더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 요 원천세 있잖아요, 원천세. 네. 요거를 매달마다 여러분들께서는 세금으로 내시는 거예요. 요거는 보험료죠, 그죠? 네. 요거를 내시게 되면은 미리미리 매달마다 월급을 나라에서 걷어갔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매년 2월 달에 연말 정산을 하셔가지고 실제 본인의 세금을 정확하게 아주 계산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가 미리 이렇게 냈던 세금과 실제 세금과 비교를 해서 내가 많이 냈다 하면 돌려받으시는 거고요. 내가 조금만 냈다 하면 더 추가로 내시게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예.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많은 직장인분들이 요거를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직장 생활을 오랫동안 했었기 때문에 회사 다니면서 이런 게 조금 궁금하긴 했었어요. 물론 여러분들께서 월급을 받으시면서 원천징수 영수증을 달라고 하면은 회사에서는 줍니다, 원래. 그러니까 급여 내역서죠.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누가 매달 봅니까? 그죠? 그냥 뭐 통장에 꼬박꼬박 들어오면 알아서 잘 떼갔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죠? 예. 자, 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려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휴가 다 끝나가죠. 남은 휴일 시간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